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실습을 해봐야 되겠죠? 챕터 2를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만드는 거 파일 들어가서요. New project. 그럼 save 할 거냐고 물어보죠? 그러면 save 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don't save 해도 되고요. 자, 프로젝트 만들기, new project, new directory 만들기, 그 다음에 new project. 자, rstate 여기 저장되도록 돼 있죠? 여기에 우리가 directory name을 ch02 이렇게 합시다. 자, 오늘 챕터 2에 대한 내용이니까 ch02 됐죠? 자, 얘를 create project 하면은 새롭게 만들어지면서 새로운 디렉토리로 이렇게 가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디렉토리 이름이 바뀌어 있고요. 위에도 보면 여기 디렉토리 이름이 바뀌어 있죠. 자, 그래서 바꾼 다음에 여기에서 R 스크립트를 눌러서 스크립트 하나를 새로 생성하겠습니다. 먼저 스칼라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스칼라. 스칼라라는 거는 변수 하나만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밑에 치지 마시고 하나씩만 해볼게요. 스칼라 하시고, 자, 스칼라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대문자가 있고 소문자로 돼 있죠. 지금부터 명령어들이 대소문자를 구분합니다. 그러니까 대소문자를 잘 보셔야 돼요. 자, C라는 건 뭐냐면은 combine이라 그래서 데이터를 이제 저장하는 가장 기초입니다. 벡터로 저장하는데 스칼라는 벡터의 값이 하나 들어오면 그게 스칼라예요. 그래서 따로 스칼라 명령어가 있는 건 아니고 벡터로 처리하는데 거기에 값을 하나를 이렇게 입력하면 걔가 스칼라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C라는 거를 씁니다. 스칼라든 벡터든 다 C를 씁니다. 자, 그래서 C 이렇게 놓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하나의 값이 들어왔다라고 밑에 나오죠. 중요한 거는 얘는 소문자입니다. 자, 그런데 대문자 C를 해서 입력하면 에러가 뜨죠. 이렇게. 그죠? C는 대문자가 아니고 소문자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명령어가 소문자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어려운 거 없죠? 자, 어려운 거 없으니까 두 번째, 벡터형입니다. 자, 벡터형인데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벡터는 C로 해가지고 여러 개의 값을 입력을 받는데 컴마로 받습니다. 컴마로. 아니면 얘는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 같은 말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연속값을 가질 때 이렇게 해서 1 땡땡 4 하면 1에서부터 4까지를 sequential하게, 즉 연속으로 다 입력하라는 얘기인데요. 위에 우리 이렇게 점점점으로 찍는 게 각각의 값을 하나씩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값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대소문자 구분한다 그랬죠? 잘 보시고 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보는 거를 보시면 이렇게 벡터가 돼 있는데 간혹 가다가 사람들이 얘가 열이에요, 행이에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그거를 좀 설명해 주려고 눈으로 직접 보여주려고 제가 해놓은 겁니다. 자, 다 쳤죠? 자, 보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다 쳐봐야 돼요. 제가 물론 올려놨지만 한 번씩 여러분들이 쳐봐야 그 다음에 자기 게 됩니다. 눈으로 보면은 절대 안 늘어요. 그러니까 쳐보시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벡터입니다. 자, 넘버라는 변수에다가 이게 뭐냐면 아파트 이름이에요. 아파트 이름에 아파트 층이 몇 개를 만드는 거예요? 4개의 호실을 만든 겁니다. 지금. 됐죠? 자, 그렇게 돼서 num이라고 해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에 num이라고 해가지고 변수가 세팅이 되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num에서 1 땡땡 4까지 값이 들어왔다. 이렇게 돼 있고요. 1번, 2번, 3번, 4번 이런 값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얘를 눈으로 밑에 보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이 num이라는 것만 해서 밑에 control enter를 이렇게 실행하면은 요 밑에 똑같이 이렇게 뜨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transpose라는 거예요. Transpose. Transpose라는 거는 행을 열로 열을 행으로 바꾸는 명령어입니다. 우리가 요번 시간에는 안 배우고요. 여러분들이 다음에 데이터 기계학습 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transpose 하는 거를 처리해 줘야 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인공지능을 배우려면 인공지능 로직 쪽에 transpose 해주고 뭐 해주는 게 있어요. 좀 어려워지죠, 이제 갑자기. 그런 걸 쓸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여기서 해본 겁니다. 왜냐면 행렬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는 transpose 시키면 열 벡터로 바뀝니다. 자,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틀리죠? 얘는 어떻게 돼요? 1열에 1에서 4까지 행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얘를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1열에 1행에 1행이죠. 그 다음에 열이 하나, 둘, 셋, 네 개. 행벡터로 바뀌죠. 이해되셨죠?
자, 위에 거랑 비교해 볼게요. 위에 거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가로로 돼 있지만 실제로는 세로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면 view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얘는 소문자가 아니고 대문자입니다. 처음에 소문자로 쳤으면 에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냐면 얘는 데이터 구조를 이렇게 구조 형식으로 만들어져요. 테이블 형식으로. 보면 이렇게 1, 2, 3, 4로 여기 화면에 찍을 때는 1, 2, 3, 4 이렇게 찍히지만 실제로 보면 1, 2, 3, 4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얘는 이렇게 1, 2, 3, 4 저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얘가 보면은 벡터의 곱셈, 내적을 곱셈하는 게 있어요. 요거 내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나중에 이제 고급 쪽으로 올라가면 이런 걸 배울 텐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이런 게 있다라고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걸 배우려면 수학의 개념, 벡터하고 행렬 곱셈을 조금 배우고 들어와야 돼요. 그건 나중에 우리가 기계학습 시간에 앞에 잠깐 수학적인 내용을 조금 배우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해줘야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은 얘는 이겁니다. 앞에가 행이고요. 뒤에가 열이에요. 앞에 너무 뭐였죠? 일행사열이죠. 일행사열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하게 되면 4 곱하기 4가 나오고요. 얘를 하게 되면 1 곱하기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거보다는 여러분들은 요걸 보시면 되겠어요. 열이고 얘가 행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